메탈 베이블레이드 첫 번째 경기.
팽이는
팽이는 페가시스.
두 번째.
두 번째 팽이는
검둥이.
깜짝이 아쿠이라. 경기를 준비해 주십시오.
검둥이 아카이야.
네, 경기를 시작하기 준비를 해주십시오.
제가 뜯죠?
그리고 선수는 김원우 선수, 김신유 선수입니다. 인터뷰를 해보겠습니다. 네, 이번에 이게 자신감이 있으신가요?
네.
얼마나 있는가요?
우승하고 있습니다.
팽이 시합은 언제부터 시작했습니까?
저는 그냥 오늘 집에서 연습해서 오늘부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월드컵을 나갔습니까?
네.
그럼 이번에 김신유 선수를 만나보겠습니다.
네. 팽이를 많이 연습했.
안녕하세요. 네, 팽이 세계 월드컵 지난번 대회에서 100경기를 해서 우승을 했는데요. 소감이 어떠십니까?
대박 좋았지요. 대박 콩딱이를 만들었죠.
네, 그렇군요. 이번에도 우승할 수 있을 것 같습니까?
네, 우승할 거예요.
네, 그럼 팽이 시합을 준비해 보겠습니다. 네, 여기 못난이가 나와 있군요. 관중입니다. 네, 경기를 준비하겠습니다.
준비.
셋, 둘,
둘, 하나.
아직입니다. 오, 광고 보고 오시죠? 네, 좋은 TV, LG TV, 좋은 TV, LG TV, 좋은 시계, LG 시계, 좋은 시계, LG 시계.
거기 준비 다 됐는데요. 자,
좋은 목걸이. 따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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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고 재기고 와와. 메탈 베이블레이드 경기를 시작하겠습니다.
셋, 둘, 하나, 고.
잠깐만요. 시작했습니다. 우와. 우와, 또 스피드로 지나간다.
네, 둘 다 외계어 먹을 수 있습니다.
무승부! 팽이를 바꾸는 동안 잠시 광고를 보겠습니다. 좋은 TV, LG TV, 좋은 TV, LG TV, 좋은 시계, LG 시계, 좋은 선풍기는 더, 좋은 달력, LG 달력.
그거 내가 했어. 알았어?
네, 지금 팽이 바꾸느라 전쟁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여기 왜 포비가 있죠? 네, 잠시 광고를 또 보겠습니다. 좋은! 잠시 광고로 실망방의 선물을 보겠습니다. 여기가 LG님의 집이군요. 이게 바로 실망방의 선물입니다.
왜 뭐야? 야, 무슨 소리냐?
뭐 무슨 소리야? 잠꼬대?
야, 방금 여자의 목소리 났잖아. 무슨 소리냐?
여자 뭐 무슨 소리 왜 그래요?
여자 목소리 났다니까. 내가 무슨 거짓말하냐?
아이 참, 내 여자 하나 있으면 좋겠구만.
별님, 탈님 그랬잖아.
예.
아이고, 대답 안 해? 뭘 제가 쟤? 뭐해? 이게 뭐야?
별님,
이제 하다 하다 별짓을 다 하네. 자빠.
네, 준비가 다 됐다고 하는군요. 네, 그럼 두 번째 경기도 인터뷰를 하고 가야겠습니다.
안 돼.
네, 김호준 선수, 이번에 이길 자신 있습니까?
아, 그런 거 네, 저는 이번에 아까 김신현 선수가 했던 팽이를 골랐습니다.
네, 김태균 선수도 팽이 소개와 자신감을 말해주십시오.
네, 여기입니다. 대박이죠. 여기는 여러 개 돼 있습니다.
네, 그럼 경기를 보겠습니다.
자, 저 팽이는요? 저 팽이 이름은 이번에는 과연 뭐로 할까요? <laughs> 다섯,
아, 팽이는 필요 없습니다. 자, 준비하세요.
네!
셋,
다섯.
둘, 하나, 고쇼!
아직입니다!
나갔습니다.
아직입니다!
아직이라고 외치는 김호준 선수입니다.
<laughs> 네?
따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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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둘, 하나, 네, 시작했네.
셋! 둘! 하나! 아, 다시!
나갔어요. 또 나갔어요.
다시!
벌써 세 번째 경기가 끝.
도장을 다.
네, 현재 4분이 지났습니다. 영상은. 현재 시간은 저거입니다. 네, 경기 세 번째 경기도 또 무승부가 됐고요. 네 번째 경기 시작하기 전에 광고 보고 오시죠. 좋은 TV, LGTV, 시주TV네. 좋은 TV, 좋은 TV, LGTV, 좋은 TV, LGTV. 네, 다시 왔습니다.
셋!
준비하시고 셋, 넷, 하나, 고! 시작! 네, 과연 우와, 제대로 붙나요, 한번? 부딪혔는데요. 네, 또 부딪혔는데요. 탁탁탁, 벽타기. 똥 싸네요. 아이고, 똥 냄새나. 톡톡 튀어나와도.
예!
다요, 다. 네, 높은 곳에서 보겠습니다. 한번 잡아볼까요? 네, 정확한 상황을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네, 김호준 선수 이겼습니다. 네, 이긴 소감을 말씀해 주시죠.
너무 즐겁고 월드컵에서 100번이나 이겼던 김진우 선수 이겨서 너무 기뻤습니다.
네, 그럼 김신영 선수는 졌는데 어떤 좋은 팽이를 골라서 이기기 바라겠습니다.
그래?
그럼 또 광고를 듣시죠. 좋은 TV, LGTV, 좋은 TV, LGTV.
저기 팽이 골랐습니다.
너무나 좋아요. 여기 LG라고 써있는 거 보이시죠?
오. 빨리 해!
매탈배이블래이드 팽이 대회 벌써 4경기나 했습니다. 4경기나 했는데요. 영상은 6분이 됐습니다. 네, 멍멍이 광고입니다. 키워주면 바라겠습니다. 똥띵, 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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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똥띵. 네, 김세진 선수 팽이 고르는 모습을 보겠습니다. 오, 우리 집에 이렇게 많은 팽이가 있습니다. 뭐 부럽죠? 부러우면 지는 거예요.
네, 끝났습니다.
우와!
네.
영상이 오류가 났습니다. 네, 매탈배이블래이드 대회를 하려고 했는데, 우와, 갑자기 안테나 연결이 끊어졌습니다. 네, 다시 돌아왔습니다. 네, 경기를 시작해볼까요? 방금 전에 안테나 연결이 안 됐던 거, 그니까, sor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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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rry 합니다. 네, 준비하세요. 다섯 번째 경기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태!
네, 잠시 후 경기가 시작될 겁니다. 다섯 번째 경기 시작할 겁니다.
태!
다섯 번째 경기 시작할 겁니다. 다섯 번째 경기! 셋! 둘! 하나, 고! 시작! 네, 제대로 또 붙네요.
뭐야? 아, 뽀적이야.
이거 뽀족이 센데요? 과연 양쪽 부딪힐까요?
난 자살할게. 게다가 호가까지 왔다고.
네.
난 자살의 효과가 없지.
네, 과연 다섯 번째 경기의 승자는 과연 두근두근두근두근. 부딪히기 바로 전이다! 부딪혔습니다! 부딪힙니다! 부딪힙니다! 다시 떨어집니다. 무승부!
<laughs> 이번에 그냥
또 비겼는데요. 둘 다 소감을 말해주시죠.
저 비려가지고 너무 웃겨요.
김신주네요.
너무 똥똥했어요.
뚱뚱하됩니다. 네. 네, 뚱뚱하고 뚱뚱해요.
<laughs>
뚱뚱하고 뚱뚱. 네, 다시 광고가 아니에요. 잠깐.
생일 좀 조용. <laughs> 내가 있어. 야,
네, 영상이 너무 길면 지루하죠? 네, 5경기나 했기 때문에 영상을 끊고 시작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애주였습니다. 뿅!